동녘의 초당글밭 유월 십삼일 토요일. 늘 하게 되는 약속. 우린 늘 약속을 하며 삽니다. 한 약속을 지키기도 하며 또 어기기도 하며 삽니다. 나는 어느 쪽에 더 가까이 있을까를 돌아보게 되네요. 한치의 여유도 없이 딱인 삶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약속을 지켰다고는 하더라도 늘상 얼마쯤은 늦는 것이 일상인 삶도 보게 됩니다. 언제 그런 약속을 했느냐는 식의 어처구니 없는 삶도 가끔은 만납니다. 나는 어느 쪽에 더 가까이 있을까를 돌아봅니다. 이 약속은 내일에 있을 일을 오늘에 함께 정한 것이지요. 그 내일은 오늘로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어제 나눈 이야기대로 오늘을 서로 공유하게 되지요. 약속은 지킬 것을 미리 정해놓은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가끔씩 생깁니다. 너와 한 약속보다 내게 생긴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지요. 내 삶의 우선순위에서 어제의 약속은 뒤로 밀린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보통이지요. 그런데 과연 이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옳을까요? 그렇다고 어떠한 경우에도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는 생각은 옳을까요? 참으로 쉽지 않은 우리들의 일상이 이 약속으로 얽혀져 있습니다. 크고 작은 약속으로 우리의 삶은 이렇게도 저렇게도 채색되니까요. 어쩌면 이런저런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지켜가는 과정이 우리의 삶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신중하게 여기고 지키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꼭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어떤 경우 주어진 삶을 포기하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약속에 목을 맨 것이지요. 참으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따라서 약속은 지켜야 하는 것이고 지키지 못했을 경우 곧바로 그 잘못을 비는 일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약속을 잘 지키는 나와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나는 언제나 함께 붙어 있습니다. 늘 하게 되는 약속이지만 이 약속이 나의 삶을 보다 풍부하게 삼기를 빌게 됩니다.